고양이를 위한 꿀템 총집합 인기 많은 고양이 스크래쳐 완전 분석. 아니 웬걸, 고양이를 위한 스크래처 하우스형이 있다고 해서 리뷰를 해봤고요. 네코야 코코 고양이 스크래처는 디자인도 귀엽고 조립도 간단하더라고요. 배송받자마자 조립을 시작했는데 설명서가 직관적이라 쉽게 완성할 수 있었어요. 이제 우리 냥이가 한번 들어가 보라는데요. 오, 바로 들어가서 편안하게 눕더라고요. 스크래처 부분도 긁어대고 하우스 기능도 잘 활용하고 있습니다. 가격 대비 품질도 훌륭하고 공간 활용도 좋네요. 조금 아쉬운 점은 내구성이 강한 편은 아니라서 자주 교체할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하지만 냥이의 반응이 너무 좋아서 재구매 의사 100%입니다. 다음 리뷰 제품으로 다시 돌아올게요. 아니 웬걸, 고양이들이 좋아하는 2층 더블 숨숨집 스크래처가 있다고 해서 리뷰를 해봤고요. 디자인이 깔끔하고 집안 인테리어와 잘 어울리더라고요. 조립도 쉽고 설명서만 보고 10분 만에 완성했어요. 이제 고양이들이 들어가 볼까요? 위층은 넓은 입구가 있어서 쉽게 올라가고 아래는 아늑한 숨숨집 공간이에요. 고양이들이 숨어있다가 장난감 가지고 놀기도 하고 스크래칭으로 스트레스 해소도 하네요. 튼튼한 내구성 덕분에 여러 마리가 동시에 사용해도 안정적이에요. 다묘 가정에 딱 맞는 제품이라 추천드립니다. 다음 리뷰로 다시 돌아올게요. 아니 웬걸, 고양이 스크래처가 이렇게 멋지게 나왔어요. 이번에 리뷰할 제품은 바로 딩동펫 고양이 우드 다각도 스크래처 수직형입니다. 구성품은 스크래처 2개와 우드 4개, 나사, 드라이버가 포함되어 있어요. 조립도 간편해서 초보 집사님들도 쉽게 할 수 있답니다. 디자인은 L자형으로 되어 있어서 공간 활용이 좋고 무게가 가벼워서 이동도 간편해요. 고양이가 긁어도 안정적으로 서 있고 먼지 날림 없이 깔끔하게 사용 가능합니다. 우리 냥이는 포장 뜯자마자 덤벼들어서 긁고 자고 있네요. 가성비 좋은 제품을 찾고 계신다면 이 스크래처 추천드릴게요. 다음 리뷰에서 만나요.